이번에 폐기를 어떻게 할 거냐면은 직원들아 <laughs> 빨리 좀 사장 부르면 좀 니나 1년도 안 됐잖아.
예?
말 빨리빨리 떠라. 할아버지 있지?
예.
하고 이야기를 했거든. 그래서 필요하시대. 돈이 된다고 그러니까 폐기하는 그 업자 사장님 하는 것보다 그냥 폐기 수집 할아버지 드리는 게 낫겠다 싶어서 여기 있는 것들 쑥 갖고 오는데 한 번 더 확인해보자. 혹시 손님 건데. 그럼 요런 것들은 있잖아.
다 폐기로.
돌려줘. 마이크로소프트에.
그래.
자기들 자재, <laughs> 마이크로닉스에 돌려주고, 요런 것도, 요것도 마이크로닉스에 돌려주면 자재로 쓸 수 있을 거야.
마이크로소프트?
AS 자재로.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빼고 분류를 하자. 폐기가 끝난 것들은 여기다가 쭉 싸. 이번에는 전에하고 다르게 CPU하고 메인보드를 좀 살릴 거다.
네, 파워는요?
CPU, 메인보드, 그래픽, 파워는 기본적으로는 안 살리는 걸로.
그러면 파워는 내비두.
특히 CPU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너희 사장이 생각하는 몇 달 후에 그 미래에서는 좀 필요할 것 같거든. 그래서 메인보드나 이런 것들도 살릴 수 있는 것들, 4세대 이후에 CPU하고 메인보드는 한번 살려보는 쪽으로.
알겠습니다.
자, 하나씩 갖고 와서 올려보자. 한꺼번에 두 대씩 올리자고. 각각 분해를 해줘. 그 한 군데 좀 자리 빼놓고 매장 안으로 일단 넣자. 다시 빼더라도.
이거 저희 수리용 그래픽카드
그러네. 우리가 수리용으로 쓰는 거 똑같은 그래픽카드네. 이것도 빼야지.
타르코프에서 컴퓨터 파밍하는 것 같네.
CPU 뭔지 확인하고 그래픽카드 빼주고, 폐기된 것들을 일단 이쪽에다 쭉 좀 쌓아놔. 쌓아놨고 한꺼번에 빼내자. DDR3
3770.
3770 IB 브릿지.
3770 CPU 살릴래? 어떻게 할래?
살리죠?
일단 살려놓자. 하지만 이거의 보드를 살릴 생각은 별로는 없다. 내가 전에 만들어 놓은 것처럼 세대별로 이렇게 쭉쭉 분리를 좀 해봐. 나중에 시간 내서 나중에 뺐다가
네, 알겠습니다.
깨끗합니다.
IB 브릿지 1155 소켓이고요. 이게 몇 년쯤 됐다고 보면 될까?
8년에서 9년이죠?
8년, 7년에서 8년 보면 돼요.
내 거랑 똑같네.
예, 660이면은 저희들이 수리용, 테스트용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660이네요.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보자.
요거는
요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요거는
81 보드. 일단 메인보드가 기가바이트 H81. 좋은 보드예요. 다 빼놨다가 요것도 그대로 쓰라 해갖고 CPU 분해하지 말고 이거 CPU 나중에 한꺼번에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자.
구리심 들어있다. 그러네. 그대로요?
CPU가 뭐지?
4670.
4670이면 쓸만하지.
그렇죠.
좋지. 쓸만한 게 아니고. 그 다음에 SSD나는 다 이미 빠져 있고.
네, 없.
예, 안녕하세요. 새 옷에서 새우 냄새가 난다고?
요건 그대로 보관하죠.
작동할 것 같아.
네.
이건 잘 챙겨놨다가 어디다 챙겨놓고 일단 당장 폐기 다 분류해내고 한꺼번에 테스트 해보게 자리 좀 찾아봐. 그 다음에 이거는 뭐고?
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보드를 먼저 보고 너무 구형이면은 이건 660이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아주 옛날에. 나는 i5 750 한번 찍어본다.
여기 있네. 요거는 아마 400번대 하지 않을까요?
이거는 버리도 될 것 같아.
네.
요거는 폐기시키고 뜯어보자.
파워는 시소닉이네요. 오래됐지만.
근데 못 쓰지? 8년 됐으니까 쓸 수가 없지.
오래됐죠?
일로 들어가야 되는데.
네.
해갖고.
엔코어
오야.
우와. 근데
750이 아닌 것 같은데요?
아, 750i가?
아, E8400.
8400?
코어 듀오.
오, 이건 진짜 옛날 건데. 교부제로 살리자.
알겠습니다.
CPU는 웬만하면은 끝내자. 어차피 이거 가져가시는 할아버지도 뭐 CPU를 따로 처리할 수 있는 건 아니라 세면 된다고 그랬거든.
보드는 버리고요.
구분하지 말고 여기 두 개에다가 빈칸에다 그냥 막 넣어놔. 이거 조금 전에 우리가 확인했던 거지? 얘는 버린다.
네, 뚜껑 안 덮여있지 않나요?
하나만 채울까?
네.
아, 맞다. 이거 할아버지 들고 가시다가 떨어뜨리면 안 되지, 그지? 전문 폐기업자들이면 괜찮은데 아니면은 하다 떨어뜨리지.
네, 마우스패드 그 외에 살릴 건 없습니다. 없습니다.
오케이, 버리자. 그리고 자, 또 갖고 오시. 요것도 가고 요것도 저쪽으로 빼놓고 한꺼번에 치우자고. 이건 내가 안 보고 맞춰볼게. 이거는 CPU가 내 생각에는 AMD 같아.
AMD요?
딱 케이스를 보니까 AMD 같아.
네, 한번 볼까요?
그리고 내 생각에는, 잠깐만 있어봐. 내 생각에는 메인보드도 아소스 메인보드일 것 같아. 그리고 잘만 쿨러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laughs> 다 뚫어서 보인다.
스티커 보고 말씀하시는 거죠?
내 정도 경력이면. 스티커 안 봤다. 이래봐라.
저는 잘만 CNPS 들어있다고 네, 맞네요.
니도 좀 <laughs> 투시력이 좀 있나 보네.
<laughs>
나는 이거 좀 위험해 보여가지고 이거 좀 싫어. 이 손이 굉장히 이 RPM 엄청 빠르거든 이거.
네, 저도 옛날에 이거 썼었죠.
이거 12.
이분도 파워 시소닉 썼네요.
그러니까 이때 시소닉 파우더를 많이 썼네. 야, 이게 진짜 빵빵하게 썼다. 30년 전 그랜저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이거는 CPU 뜯지 말자. 이 안에 CPU가 뭐 딱히 탐나진 않는다. 하나만 채워주고.
네, 이거는 뒤로 빼놓고요.
이거 빼놓고 또 가져가자. 그 다음에 이거 마이크로닉스 거지.
요거는 그냥 폐기고요. 네.
요거는 우리 그거 쓸 수 있는 거야. 우리가 수리 파워로 쓸 수 있는 거야. DPD에 썼던 것 같은데 옛날에 이거.
저는 처음 보는 케이스네요.
이것이 오기 전에 옛날에 인 거라. 요거는 우리가 테스트 파워로 쓸 수 있는 거고, 마이크로닉스에서도 아마 이 케이스는 이미 끝났을 거야. 그래서 자재로도 안 될 거고, 파워만 이걸 한번 이야기는 해놔보자.
그럼 파워만 떼줄까요?
필요한지 보고.
네.
마이크로닉스 자재로 가져갈 수 있으면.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자재로 돌려드리면 되니까 요런 것들은 빼놓고.
폐기.
오, 요것도 제법 뭐가, 야, 정통 오리지널 인텔이네. 좋다. H61.
아, 선생님, 파워가.
오.
일단은 선부터 분리할게요.
자, 자, H61이면은 요거죠.
2세대죠?
2세대니까,
저는 아마 펜티엄이다에 한번 걸겠습니다.
그럼 나는 2500.
2500, 2500도 많죠.
밥 굽는 거다.
에?
밥 굽는 거.
네.
펜티엄 중에서 하나를 골라야지. 펜티엄 이래 많은데. 그럼 저던 니는 펜티엄이고 나는 그럼 i5.
2500이 가능성이 높긴 한데.
i5, 니는 펜티엄.
아, 바른 지 얼마 안 됐나 본데요?
아니지, 설마.
2500 맞지?
아,
그러니까 딱 보인다니까. 너가 사장쯤 되면은 이거를 뚫어서 보인다니까. 사실 쓸 데는 없는데, 아, 이거 나중에 놔뒀다가 CPU를 딱 CPU의 역사 이렇게 해갖고 한번 진열해 볼까?
그거 좋네요.
그러면 버리지 말고 모아놔 보자.
얘는 버리죠.
그거는 버려야지. 이제 매장이 좀 커지고 여유가 생기면은 벽에다가 막 뭐 CPU의 역사 이래가지고 딱 1세대부터 쭉 진열하고 하는, 한번 해보려고 그래.
좋네요.
해보고 싶은 게 많아. 가게가 좁아서 지금 못 해보고 있는 기지 다.
누가 여기다 안에다 글씨 써놨네요.
아니, 글씨가 이거 타가지고.
아니요.
아, 여기다가 CS?
네.
뭐야, 10이야?
ESS?
이거 혹시 어딘가로 보내는 지령.
<laughs> 어휴.
수상하다.
CPU 안에다가 비밀 정보 숨겨놓으면 아무도 모르겠네요.
하나 또 갖고 올게. 어이구, 어이구. 요 핑크는 여기, 여기다 놔두자, 여기.
요거는 그냥 반납이죠? GMC.
아, 많다, 야. 내가 보기에는 안에 없어.
스피커 있습니까? 없어요?
안에 i5급대 CPU가 들어있을 것 같. 150 살려야지.
B150.
이건 100% 살려야지.
이거 6세대네요.
보드까지 살려야지. 150은 여기 들어가는 6400.
네.
6세대들이 들어가는 거니까.
저는 6600 정도에 걸겠습니다.
그럴 것 같아. 봐도.
왜요? 지금 내기하고 있어요?
네.
밥 굶기다. 이 하나, 밥 하나 굶어야 돼.
아, 그래요? 그럼 오늘 저 혼자 부대찌개 먹어야겠네.
짠, 따라란. 보셨습니까?
6600, 6600 CPU, 6600 CPU 하나?
네.
옛날에 PC방에서도 많이 썼고, 조립도 되게 많이 했었어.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은 거의 인텔로 치면은 9400에서 9600급 대접을 받은 거지. 굉장한 CPU였지.
이건 보드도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는 빼지 말고 보드까지 다 빼갖고 보관을 하도록 하자. 여기다가 빼놓고 최악의 DVD. <laughs> 삼성은 이상하게 이 6개월만 지나면 안 튕기 나와.
고장 잘 나는.
이게 도시바 거는 히다치 거니까 그렇지. 삼성 게 아니고 사실은. 옛날 이 다 쓰지도 않을 거 이렇게 만들어. 옛날은 아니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막, 그러니까 이런 큰 케이스들을 보고 이제 와가지고 케이스가 작아졌다고 막 이야기들을 하시죠. 요새 좀 큰 케이스 없냐, 큰 케이스 없냐라고 하는데, 실제 우리가 이래 큰 케이스를 썼었던 시절을 생각해 보면은 아무것도 안 꽂혀 있잖아요. 그때 하나 딱 꽂혀 있었겠죠. 다 비어 있었다고.
공간 낭비죠?
그리고 다 비어 있었다고. 이 DVD 3개 만들어 놓고 뭐 필요 있냐고. 다 필요 없는 공간이었던 거죠. 그거 해놓고 봐봐. 오히려 그래픽카드는 딱 이렇게 막아놓고 무조건 커 보이게 하는 이런 케이스들이 이 시점에 eSATA 이 도킹이 있었죠. 특이하게 외장하드 없이 꽂아서 쓰게 이런 시스템이 좀 있긴 풀어라.
근데 이분 나사를 육각으로 조여놨네요.
<laughs> 딱 눌리면서 이런 거는 한 손으로 보드를 살짝 눌리면서 풀면은 이 standoff가 안 깨지고 빠져요. 그냥 하면은 100% standoff가 같이 말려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싹 눌려주면서 뽑으시면 여기도 있다.
구멍이 9개나 있는데 standoff를 4개만 박아놨네?
주변을 손가락으로 살짝 누르면서 하시면은 standoff가 안 깨지고 육각나사도 잘 빠지.
근데 요새 요 6세대 때도 M2 슬롯을 지원을 하려고 했었나봐요. 슬롯 자체는 없는데.
모양을 만들어 놨었는데, 그렇지. 이거 구멍을 다 만들어 놓은 거 봐라요.
네, 근데 소켓만
2280을 꽂으려고 그랬네.
네.
나름 방열판도 있고.
그 뭐야?
DDR3 8기가?
네.
오, 팀그룹 거. <laughs> 별로.
네. <laughs>
DDR3 8기가는 써먹을 만 하기는 하지. 이상하게 이게 삼성하고 같이 혼용이 되면은 충돌들이 생기더라고.
근데 이거는 보드가 좀 센 것 같은데요?
오, 이거는 느낌이 딱 밀리터리 느낌이 나는데? 요거는 여기 있네.
이거 MSI 거죠?
B250 박격포.
250.
MSI에서 자랑하는 밀리터리 느낌이 물씬 나는.
어? 250이면은 7세대?
어? 잠깐만. 250 보드가 왜 있지?
그거 저희가 예전에 쓰던 컴퓨터인데.
이거?
아, 그래요?
아, 맞다, 맞다. 네 컴퓨터다, 이거.
아하.
예. 그때 사장님께서 대전에 있을 때 보드 없다고 150 달아주셨.
아니 이거 이렇게 안 나와?
야, 부끄럽다. 우리는 이런 컴퓨터 쓴 적이 없다.
예?
알았지?
아, 그거 잘 썼는데.
<laughs> 요거는 살려야지.
이 상태로 쓰셨다고요? 먼지가 완전 660이라 써있는 건가? 아니면
아, 그 오른쪽에 나무판에 있는 거 말씀.
660이면은 되게 좋은 그래픽 카드였는데, 이게 조금 작으면은 AS용으로 쓸 수도 있겠는데,
먼지가 너무 많죠? 근데 뭐 그때 뭐 하셨길래 이렇게 털이 묻어 있습니까?
아, 거기가 이래 쓰면 안 된다고 하면서 내가 이랬었다.
아, 이거 보세요. 가득 채웠어요.
참. 일단 빼놔 볼게요, 이걸. 아, 이 그래픽카드 자꾸 버리려고 그러잖아.
CPU도 그럼 좋은 거 들어있겠네요?
그렇지, 이 당시로 치면은. 키친타올 어디 있나? 하나 더 있지 않나? 아, 여기 있다. 몇 시까지로 잡았어?
어잉?
좋은 걸 거야, 이거.
<laughs> i3 6100 들어있네요.
좋은 거야, 좋은 거야. 우리 이거 갖고 잘 썼어.
이거는 그냥 보드째로 들어놨게요.
보드째로 해가지고.
네.
이거는 쿨러는 버리고 보드하고만 살리도록 하자. 저쪽에 잘 붙여놓으세요. 부딪히고 그러니까. 아, 이런 건 좋다. 15년 전에도 야, 좋다, 챙기놔야지, 언젠간 써야지 라고 했던 것들 결국은 못 쓰게 되더라고.
안 써요?
근데 이제는 쓸 거야. 이제는 내가 계획하고 있는 거기 되면은
6100 정도면은 여기 사무용 요걸로 써도 돼요.
빼놔고 문 조금만 열게.
네.
환기 좀 오, 요거는 빼놨는다.
오.
3600 3개. 종이 박스 일단 꽂아 놓자. 한 반쯤 했나 이제?
이 친구들은 그냥 쓰시죠.
이거 왜 일로 빼놨어? 이건 살릴 거. 야, 이거 IO 패널 안 챙겼냐?
네, 챙겨야 됩니다.
그 IO 패널 좀 챙기래. 어떤 거였? 이거 뭐였지?
맨 끝에 있는 거 친구 아닙니까?
아, 이거였나? 챙겨놓고. 아, 우리 롯데 월드타워 가서 장사할까?
자, 다음은
요거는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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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뭐야? 아, 얘가 얘가 기둥이었네.
잡아, 잡아, 잡아. 내려내, 내려내. 바닥, 이거부터 먼저 내리. 큰일 날 뻔했대.
안택도 보내야 되고.
또 마이크로닉스에 돌려. 파워하고 다 뺀 거지?
네, 아무것도 없습니다.
1시간 동안 냉장고 사용 금지.
왜요?
막았거든, 앞을.
다음은 이거입니다. 이것도 뭔가 좀 좋아 보이는데요?
야, 이거는 그대로 다 살리면 되겠다.
B85 4세대.
250보다는 전세대기는 하지만 살릴 만한 가치는 있지.
제가 정확하게 이 모델을 썼었습니다.
B85 같은 경우에는 4세대 4770, 4790 요런들한테 호환이 되는 CPU죠.
요거는 760이에요.
메인보드인데 요것도 760.
아,
<laughs> 버리죠?
폐기.
어우, 야. 이거 자석인데요?
자석이야? 안 붙는데?
아니요, 얘가 자석이에요.
응, 버려, 버려.
자석으로 고정시킨 다음에 돌리는 거였네요.
오.
그런 원리가 있었네.
아, 그럼 이게 또 되나? 자기장 수냉 쿨러 안에 그것처럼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지도 몰랐고 몰랐어 놨고 그러죠.
아니, 뭐 이제 알았으니까요.
<laughs> 이건 CPU 뜯어서 확인하고 쿨러까지 같이 보관을 하자.
<laughs>
아, 실리콘을 발라놨네. 이거 왜, 한 번씩 보면 이상한 거 하는 분들이 있어요. 실리콘을 왜 발라놔, 여기다가.
짜란. 선생님 뭐일 것 같습니까?
4770.
79. 저는 4690을 걸겠습니다.
근데 우리 걸고 뭐, 내기가 지금 찍히.
4670이네. 이거는 그대로 보관하죠.
그래, 그대로 보관하자. 언젠가 쓸 일이 있을 거다. 이런 거 버리면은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막 슬퍼해.
47.
와, 내 거보다 좋은데. <laughs> 이러면서.
<laughs> 아, 그건 너무 슬픈데요?
그래서 그런 댓글 보고 있으면 참 슬퍼져. 요런 것들이 옛날에 많이 달려 있었지.
저는 여기에 4690 달아서 5년 동안 잘 썼습니다.
4690 달아서 5년 동안?
네. 네.
그래, 나도 뭐 그랬었다. 750 갖고 뭐 몇 년을 썼으니까. 없고, 없고, 파워 사이클론 필요 없고 다 폐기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페이스 요것도 많이 그러니까 아니 난 이 케이스 예뻤는데 나중에 요거 IO 패널만 하나 찾아보자.
네. 저기 어딘가에 달려있을 겁니다.
나사 하나 채우고, 요것도 사하라 진열 케이스로 쓰던 거거든. 이게 저가형 케이스로 많이 나갔어요.
네, 팬도 위에 두 개 있네요?
보급형이라고 해야 되지. 아, 이건 달아준 거. <laughs> 그 당시 이제 마이크로닉스에서 10,000원짜리 케이스가 나왔죠?
아, 달아준 거예요?
나올 거예요. 저희들도 이제 취급을 하려고 그러는데
완전 사무용으로 맞추면 싸게 할 수 있겠네요.
저희들도 이제 그런 것도 좀 도입을 하기로 했습니다. 문 좀 열고 올게요. 먼지가 되게 많다. 사하라 빼놓고 꼭 한 번씩 안 빠지고 이거 나온다. LP 컴퓨터들이 꼭 한 번씩은 나타나주네. 심심하지 않게. 이거 하면서 한번 욕 한번 해야지. 이거 분해성 지약이거든.
아, 이거 보세요.
응. <laughs> 쓸데없는 거 있다.
짜란.
삼성도 LG도 십몇 년 전에 이런 케이스들을 많이 썼었죠. 많은 학부모들, 많은 어머님들을 홀렸던 케이스죠.
홀렸던.
와, 예쁘다 해가지고 뭐 가전기구의 하나로 생각하셔가지고, 아, 이 LG만 뭐라 하는 건 아니에요. 이상하게 대도 안 하게 이걸 터치식으로 해가지고, 터치야.
터치예요?
이게 스위치가 아니고 이게 열리는 거거든요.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나오는 건데, DVD가 세워져 있으면은 이게 6개월만 지나면 인식이 안 돼요. 흘러내려 버린다고. 최악의 조립성을 갖고 있었던 놈들이었죠. 이놈이 상단과 하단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열이 빠져나가지 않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제가 옛날에 이제 조립을 할 때 파워 팬의 방향이 위로 와야 되느냐 아래로 와야 되느냐에 대한 이야기가 한번 그때 저도 한번 열심히 했었는데 이제 있어요. 물론 이거 같은 경우는 아래쪽이 완전히 막혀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위에 있긴 하지만, 많은 경우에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내부 열기를 같이 빼주라는 의미로 여기 위쪽으로 표시되어 있었던 그런 경우들도 있었어요.
그리고 옛날에는 이제 여기도 있었죠.
네, 양쪽으로.
앞쪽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빼내는 그런 것들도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 있는 열이 빠져나가질 못하잖아. 그죠? 가림막 역할을 해버리니까 여기까지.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했냐 이 말이야. 이거 완전히 막아버린 거잖아. 뭐 아래층 남자 위층 여자 뭐 그런 게야? 다시는 이런 구조의 컴퓨터는 나오지 않았으면 이라고 바라보면서 LG 컴퓨터의 또 하나의 트레이드 마크. 절대 LG 컴퓨터에는 삼성 메모리를 안 쓰죠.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LG를 좋아해요. 20대 때 많은 추억이 있었던 회사라 LG를 좋아하지만 삼성이 메모리 분야에서는 성능 말고 호환성에서는 정말 따라올 수 없는 회사긴 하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제 삼성 메모리를 넣어주는 게 좋은데 어쩔 수 없죠. LG 컴퓨터도 샀는데 안에 삼성 부품이 들어있다 이 말이야. 그러면 욕 엄청 먹는 거죠.
9300 GS.
9300 그래픽카드 옛날 많이 썼었어요.
네, 이것도 똑같이 그러면 코어 듀오나 이런 거 들어있겠네요.
이건 안 뜯고 그냥 버려.
근데 이건 떼야죠.
<laughs> 하드만 빼내고 하드는 폐기시킬 겁니다. 요거는 저희들이 이제 폐지하시는 할아버지 드리진 않을 거고, 이거 뜯는 거 혹시 몰라갖고 헤매는 거?
하다 뜨는 것도 있네요.
어떻게 뜯으면 될까?
요거를 드러내야겠죠?
이거?
네.
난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요거는 그거야. DVD 꽂을 때 올리는 거고, 그쪽 아니지롱.
어? 아니요. 이건 어떻게 뗐죠?
그거는 그냥 걸쇠로 돼 있어. 이거는 그냥 이렇게 걸쇠로 하면 빠지는 거고, 일로 빼는 거야.
아, 이렇게?
여기 나사를 빼면은 슬라이드식으로 돼 있는 거지.
정말 극악의 조립성이로군요.
그래서 모르는 사람들은 못 뜯어 이거. 자, 요것도 그냥 빠지는 게 아니고 여기를 누르면서 이렇게 해야 빠지는 거야. 여기 플라스틱 있지?
네.
이거 어떻게 찾냐고 못 찾아. 그리고 여기 멈치 있지?
네.
이제 당겨봐. 빠지지. 어떤 논리인지는 알겠지?
됐다. 하드 용량 보십시오. 320기가.
<laughs> 사실 지금도 뭐 1테라니까.
언제 거죠? 2009년 거네요.
자, 요건 덮어서 내리도록 버리.
네.
용산 소리장.
수냉 누수된 거는 용산에서도 여러 군데 찾아보시고 되는 데를 찾아보셔야 될 거예요. 네, 일반 가게에서 되는 그런 게 아니고. 보자.
이것도 저희가 썼던 건가요?
이것도, 이거 마이크로닉스 거가?
샘플이네.
마이크로닉스 안텍이야? 한번 가져와봐. 그냥 다 폐기시키든지. 아, 이거 브라보텍 아이가?
뭐예요? 브라보텍 이게. 안에는 NZXT 들어가 있는데요?
브라보텍 제품을 잠깐 취급을 했었거든?
굉장히 무겁네요.
좀 먼 이야기죠.
파워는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그냥 보자.
네, 요거 뭐 허브가 하나 있긴 한데 버릴게요.
안에 들어가 있는 거. 폐기 쪽. 반환 아니고 폐기로. 뭐 얼마 안 남았어? 아, 이런 것들은 다 돌려주면 되잖아. 요것도 반납이잖아. 안텍 케이스 반납. 안텍은 굳이 수거 안 하시더라고. 요거는 반납. 좀 쓸어라. 나 걸레 좀 빨아올게. 자, 이제 끝이 보이네. 한번 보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딱 기판 색깔이 ECS. 아, ECS. 추억의 ECS. ECS 다 어디 갔냐? 어느 순간 ECS가 안 보이기 시작했어요.
샘스.
1155라고만 해놓고 좀 크게 큼직큼직하게 보이게 해놓으면 되지. 이거는 나는 펜티엄으로 생각해본다. 키친타올 2100이네.
저는 2100 정도가.
딱 써놨네.
아, 그러네.
확실히 너도 투시력이 점점.
<laughs> 하하.
<laughs>
i3 2100이네요. 보드 살릴까요? 아니면
보드까지 통째로 살리자, 이거는. 나중에 박물관을 만들 때, 야, 근데 박물관 만들려면은 386SX 같은 것도 좀 찾아야 되는데, 이 뭐냐, 이 파워는? 삼성 삼보 파워? TGIC. 현주가 삼보보다는, 현주가 어떻게 해서 유명해졌는지 알아?
그건 모르죠.
현주가 93년도였나? 1993년도에 각 대학을 돌아다니면서 386 컴퓨터를 막 팔기 시작한 거야. 대학에서 학생회하고 손을 잡고 대운동장 막 잔디밭 이런 데다가 부스를 차려가지고 엄청나게 팔아제꼈어.
음.
그때 내가 컴퓨터를 샀는데 100만 원 주고 샀거든. 1993년도 4년도였거든. 내가 왜 그걸 기억하냐면은 그때 대학 다닐 때 발굴장 다니면서 아르바이트비 100만 원 딱 받아난 거를 썼어.
그걸로 사신 거예요?
그거 갖고 이거를 컴퓨터를 샀었거든 그때.
음.
지금 생각해보면 올바른 투자다. 그때 사난 그 100만 원짜리 컴퓨터가 내 인생에 많은 영향을 미쳤으니까. 컴퓨터는 여기서부터 더 발전 안 했어도 돼. 여기서 딱 멈췄으면.
아, 그거 완전 빌 게이츠의 발언.
<laughs> 여기서 딱 멈췄으면은 스마트폰도 안 나왔을 거고. 마지막 한 개 남아있지?
아디다스가 나와 있네요.
그거.
니콘을 굉장히 좋아하셨나봐요?
카메라 하는 분인가 보구나. 뭐야, HP야? 이게 무슨 로고지 이거는?
모르겠는데요. HU?
HY인데 HP인가?
HY? U? 아,
없네. 아우, 마지막을 깔끔하게.
살릴 거 아무것도 없네요.
그래, 그냥 바로 덮자.
맘만 좋으면 그만할까?
요것들은 컴퓨터 마이크로닉스에 돌려드리면 아마 그쪽에서 재활용할 수 있는 부분은 재활용할 거고, 요거하고 여기 CPU하고 CPU 몇 개 빼놨죠? 요것들은 저희들이 재활용할 부품으로 빼놓은 거고, 나머지는 다 폐기가 되겠죠? 폐기 할아버지 오시면 폐기하도록 하고. 딱 한 개점이었네. 오, 위험해, 위험해. 그냥 바닥에 내리. 위험해.
그래야 되죠?
위험. 자, 밥 먹고 나서 여기 정리 좀 하자.
네.
자, 오늘 여기 있는 이런 2세대부터 4세대까지 6세대 나왔다. 6600 CPU까지 나왔으니까 오늘 수확이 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요것들은 제가 잘 좀 보관을 해가지고 생각하는 바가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한번 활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CPU도 많이 건졌고 보람찬 폐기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수가 좀 찾아드리라. 컴퓨터 빼야 되니까. 아이고, 오늘 이걸 빼는구나.
박스에 모아놓은 것들이 있는데 잠깐만요. 이거 굉장히 무거워가지고 잠깐만요.
예.
그냥 하면 안 되고 그 테이프 좀 줘볼래?
그냥 해도 되겠네.
아, 안 됩니다. 터집니다. 같이 들어야 됩니다.
어.
예. 아니요. 밑에 테이프 한번 감고 그 신발 신고 해야 돼. 잠깐만. 밑에를 살짝 바르고 움직여야 돼. 내가 살짝 들고 있을 거니까 테이프를 한 두 번이라도 좀 발라볼래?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여기 한번 감자. 같이 들어야 됩니다. 먼저 못 드세요. 이거 근데 가져가시면 돈 되시겠어요?
이게 뭐, <laughs> 아니, 돈이야, 예.
기름 가수. 아니, 가져가시보고 고무상에서 돈 안 된다 하면은 잠깐만, 잠깐만. 제가 할게요. 같이 좀. 하나, 하나, 둘, 셋.
돈이 되지요.
돈 되겠죠?
뭐, 작게 되든 많이 되든 돈이 되겠죠. 가면 이제 또 분리해서 또 다 골라요.
혹시 잘못 간 거나 그런 거 있나 한번 보세요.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좀 쌓이면 말씀드릴게요.
그런 역할이 안 나와도, 돈이 안 나와도.
네.
네, 들어가세요.
그럼요. 네, 들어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